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박앤코 김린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법무법인 박앤코 백이현 변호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 박앤코에서 새롭게 제공하는 차사고 처리 도움 서비스에 관하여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변호사님, 저희 박앤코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는 어떻게 기획된 서비스인가요?
저희 법무법인 박앤코에서 제공해드리는 서비스는 일명 대물처리 DIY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교통사고 전문 로펌이다 보니까 대물처리에 관한 문의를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하지만 이 대물처리를 위해서 변호사를 선임해야 한다면 그 비용에 대한 부담이 고스란히 피해자들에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피해자들에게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도움을 드리고자 기획한 DIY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이 대물처리 DIY 서비스를 이용하신다면 각종 편지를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누가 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나요?
이 대물처리 DIY 서비스는 양측에 대물보험이 없을 경우에 사고 피해자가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본인에게나 상대방에게 대물보험이 있으시다면 그 보험을 통해서 손쉽게 이 일을 해결하실 수 있지만, 보험이 없으시거나 상대방이 보험이 있는데도 알려주지 않는 경우에 사고 피해자들이 저희 DIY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교통사고가 발생했을 때 대물 피해의 경우엔 어떤 절차대로 처리를 해야 할까요?
네, 대물보험 또는 교통사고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절차는 상대방의 디테일을 받는 것인데요. 상대방의 이름, 연락처, 주소 또는 이메일 주소, 사고 사진, 가해자 차량의 번호판, 그리고 가해자의 대물보험 유무를 확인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후에 상대방에게 내가 당신에게 수리비용을 청구하겠다라는 의향을 보내는 스텝을 밟으셔야 하고요. 그 다음에는 가까운 정비소에 가셔서 두세 개 정도의 수리 견적서를 받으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리고 난 후에 그 수리 견적서를 상대방에게 사고사진과 함께 보내어 수리 비용을 청구하는 것이 그 다음 절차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교통사고 가해자가 협조적일 경우에는 그 수리 비용을 받으실 수 있지만, 만약에 비협조적일 경우에는 법적 절차를 밟으셔야 할 수도 있습니다.
네, 변호사님, 왜 이러한 절차를 따르는 게 중요한가요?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앞서 말씀드린 상대방의 정보를 받는 부분에 있어서 상대방의 정보가 있어야 아무래도 청구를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상대방에게 청구를 한다는 그 의향을 보낼 때 사고 사진과 함께 보내는 게 중요한데, 이게 왜 그러냐면 그 절차를 통해 상대방에게 배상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보다 더 사건을 완만하게 해결하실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고요. 만에 하나 사건이 완만하게 해결하지 않게 될 경우에도 법적 절차를 밟게 되는데 이 경우 재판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판사는 무엇을 보냐면 과연 이 교통사고 피해자 재판에서 원고가 되는데 그 원고가 이 수리비용을 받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들을 했는지를 봅니다.
네.
그렇게 될 경우엔 판사가 수리비용만 내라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소송비용까지 가해자에게 부담하라고 요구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절차를 미리 따르셔서 기록으로 남겨두는 게 만에 하나 재판을 위해서도 도움이 됩니다.
그럼 저희 박앤코의 대물처리 DIY 서비스는 어떻게 이용할 수 있나요?
저희 회사 홈페이지에 방문하시거나 이 영상에 함께 제공되는 이 링크를 통해서 저희 회사 홈페이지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변호사님, 그럼 문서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네, 저희 DIY 서비스를 통해서 제공되는 문서는 총 6개가 있습니다. 6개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Notice of Intention to Claim. 이거는 말 그대로 청구 의향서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는 독촉장인데 이거는 Letter of Demand라고도 불리고요. 세 번째는 Police Report Letter, 이제 경찰에 이 사고에 대한 신고를 하는 letter죠. 그 다음에 Police Investigation Follow-up Letter인데 경찰에 신고했는데도 불구하고 만약에 진전이 없을 경우에 한 번 더 follow-up 하는 letter고, 다섯 번째는 이제 Complaint to Insurer라는 letter고, 그리고 여섯 번째는 Limitation of Liability라는 letter가 되겠습니다.
네, 그럼 6가지 문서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네, 우선 가장 기본적으로는 Notice of Intention to Claim letter랑 Letter of Demand라는 letter를 가장 많이 이용을 하시게 될 텐데, 일단은 사고가 난 후에 가해자에게 이 Notice of Intention to Claim이라는 letter를 사고 사진과 함께 보내셔서 내가 당신에게 청구를 하겠다라는 의향을 보내신 다음에 그 다음에 받으신 수리 견적서와 함께 이제 Letter of Demand, 즉 독촉장을 상대방에게 보내셔서 사고 사진, 수리 견적서, 그리고 나의 은행 계좌를 알리시는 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럼 뺑소니 또는 누군가 부상을 입었을 경우에는 어떤 문서를 사용해야 될까요?
네, 간혹가다 정말 안타깝게도 누군가가 다치거나 뺑소니로 상대방의 디테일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저희가 제공해드린 police letter form을 쓰셔서 이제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웬만해서는 police report는 주로 police link 또는 police online traffic crash 링크를 통해서 사고 접수를 하실 수 있는데, 뺑소니 또는 누가 다칠 경우에는 아무래도 상황이 심각하다 보니까 letter를 보내서 이 사건을 알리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경찰들도 아무래도 다 할 수는 없다 보니까 사건이 뒤로 밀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는 police investigation follow-up letter를 통해서 이제 한 번 더 재촉을 해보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희 서비스를 이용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상대 측이 나한테 책임이 있다고 주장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것도 도와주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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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6가지의 서류 중에 Limitation of Liability라는 편지가 있습니다. 그거는 어떤 편지냐면 이제 과실에 대한 시비가 붙었을 때 아무리 상대방이 말이 맞다고 하더라도 내가 변제 능력이 없다라는 입장을 밝혀서 상대방에게 아무리 나에게 청구를 하더라도 나는 변제 능력이 없으니 나에게 청구하기는 힘들 것이다 라는 입장을 밝히시는 letter인데요. 이 letter가 주는 유익도 있지만 정말 변제 능력이 없으시는 분들에서 이 letter를 쓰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만에 하나를 대비해서 내가 변제 능력이 없다라는 증명을 또한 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보험회사 대물 보험 클레임 청구 이후에 원활하게 진행이 되지 않는 경우에는 어떤 letter를 써야 할까요?
네, 만약에 상대방에게 보험이 있어서 또는 나의 보험사도 이제 사건의 진전이 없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이 Complaint to Insurer라는 letter를 보내서 보험사를 재촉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대물 처리가 보험이 없는 경우에는 사고 피해자에게 굉장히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이 대물 처리 DIY 서비스를 통해서 여러분의 스트레스가 조금이나마 줄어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서비스의 더 자세한 사항은 저희 박앤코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